이번에 읽어드릴 책은 개인의 무한한 잠재능력을 이끌어내는 진실된 학교교육을 위하여, 이재철 저자의 나의 학교교육에서 배움과 가르침입니다. 이재철, 대구광역시 달성군 옥포읍 강림리 출생, 대구 금포초등학교 졸업, 경서중학교 졸업, 청구고등학교 졸업, 경북대학교 사범대 역사교육과 졸업, 경북대학교 대학원 사학과 졸업, 한국정신문화연구원, 민족문화대백과사전 편찬부 편수원, 경상중, 볼리어중, 대구고, 경북고 교사, 대구시 교육청 장학사, 경북대 사대부설고등학교 교감, 경덕여자고등학교 교감, 화원고등학교 교장, 경북고등학교 교장, 비슬고등학교 교장. 제1장 학교교육에서 배움과 깨달음, 제2장 학교교육에서 가르침과 보람, 제3장 학교교육을 위한 말과 글, 제4장 학교교육 현장을 떠나면서 희망과 기대. 가정은 배움의 기초이다. 학교교육의 출발점은 가정이다. 출생과 유년기간 동안 형성된 인지능력, 체력, 습관, 경험 등이 학교교육에 영향을 미친다. 학교교육은 이를 확장, 수정해 나가는 과정이다. 옛부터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말로 표현하였고, 현대에도 흔히 학교교육의 성패의 근원을 가정에서 찾기도 한다. 저자의 경우 늘 가정과 학교교육은 분리될 수 없었으며 60여 년이 지난 지금도 가슴 깊숙이 가정교육의 여운이 자리잡고 있다. 농촌의 삶을 시작하다. 저자가 태어난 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 옥포읍 강림동이다. 1990년대 중반 이후 경상북도에서 대구시로 편입되었고, 최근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달성군 신청사, 사통팔달의 도로 등이 들어서서 도심과 진배 없다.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도심에서 20여 킬로미터 떨어진 전형적인 농촌에서 생장하고 학교 교육을 받았던 당시 모습과 비교하면 상전벽해의 발전인 셈이다. 마을은 지형상 북향으로 금계산 자락에 위치하고 멀리 낙동강을 바라보고 있다. 우리나라 전통마을이 흔히 입지하는 선상지형이다. 마을에서 강까지는 3km 정도 거리로 그 사이에 옥궁평야가 광활하게 펼쳐져 있다. 1960년대 낙동강변 따라 제방이 조성되어 여름철만 되면 반복되던 홍수의 피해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비교적 풍요롭고 안전하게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는 농촌 지역이었다. 마을의 형태는 산자락에서 국도 5호선까지 1km 정도 비탈지고 길쭉하게 형성되어 있었다. 그 안에 150호가 불규칙하게 밀집되어 있었다. 우리 집은 산과 가까이 위쪽 부분에 있어서 소를 방목하고 땔감을 하는 데는 편리했지만 외지 출타를 위해 도로까지 내려가는 데는 힘들었다. 대학교 때 대구 시내까지 통학하였는데 버스 시간에 맞추기 위하여 마을길을 뜀박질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다. 우리 부락 감림리의 존재는 조선시대 이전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조선시대 읍지류나 서울대 규장각에 현존하는 조선 후기 대구부 호적에 기록되어 있다.
벼슬과 학문으로 이름을 남긴 인물이나 전통적인 명문 가문은 보이지 않는다. 여러 성씨가 섞여 농사를 지면서 살아가는 민촌의 하나라고 볼 수 있다. 우리 집안 성주 이씨는 고려 말 조선 초기 관직에 나아가 권력을 장악한 소위 상경종사한 인물이 많이 배출되었다. 시조 인이장경의 다섯 아들 모두 과거 급제하여 권력의 요직에 이르렀다. 자손들 가운데 권문세족으로 고려 왕실에 충성을 다했던 이인임, 이조년이 있는가 하면 신진사대부로 조선 개국에 적극적이었던 이인민, 이포, 이직 등이 있었다. 새로운 왕조의 개창을 둘러싸고 다양한 정치 세력의 격변기에 같은 집안 출신이었지만 정치적 행로는 각기 달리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조선시대 16세기 성리학으로 무장한 사림파가 등장한 이후 중요 관직에 진출하거나 학문으로 두각을 나타낸 인물들은 거의 보이지 않으며 조선 후기로 갈수록 더욱 한미해졌다. 우리 집안의 가계는 관향인 경북 서주에서 10대조 때 인근 고령군 성산면 용기리로 옮겨 살았다. 마을은 주변에서 가장 높아 조망이 확보되고 조선 초기의 봉수터가 남아있는 의봉산 자락에 형성되어 있었다. 높은 산으로 둘러싸인 좁은 지역을 개간하여 만든 전답으로 생활하였다. 지형이나 전답과 마을의 크기를 볼 때 생활은 그리 넉넉지 않음을 알 수 있다. 선영에는 입향시조인 10대조부터의 분묘가 있고 어릴 때부터 10월 시사에 참여하였다. 150여 년 전 5대조 부대에 고령 용기리의 선산만을 남겨둔 채 모든 일가 친척들이 다시 달성군 강림마을로 이사를 하였다. 기록이나 구전이 없어서 150여 년 동안 살아오던 고향을 떠나게 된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추측건대 궁벽한 산골짜기보다는 농토와 산물이 풍족한 평화지대가 살기 나았을 것이다. 또한 새로운 거주지는 여러 성씨들이 대규모로 섞여 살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외지인이 정착하는 데는 별다른 어려움이 없었을 것이다. 근면성실하게 농사를 짓고 타가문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여 곧 마을에서 뚜렷하게 입지를 굳힐 수 있었다. 어릴 때 명절이 되면 당내 일가 친척 모두 모여 아침부터 저녁 어둑할 때까지 열서너 집을 돌아가면서 제사 지냈던 기억이 남아있다. 집안 간의 단합은 물론이고 가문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편이었다. 우리 집안의 분위기와 모습은 1950년대 농촌 지역의 일반 농가와 매우 비슷하였다. 저자가 4살 때 돌아가신 조부에 대한 기억은 전혀 없으나 중학교 2학년 때 돌아가신 조모의 모습은 아직도 기억하고 있다. 조모는 어머니가 시집 온 후 10년 만에 낳은 손자들을 애지중지하였다. 농사, 일상생활, 부모 부재 중에 가정을 건사하는 등 어릴 때 조모에게 크게 의지하였다. 돌아가시던 날 새벽 대청마루에 피를 흥건히 토한 채 쓰러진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는데 어린 나이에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다. 장례를 치르는 당일 15세 중2 학생으로 집에서 고령 산선의 장지까지 20km 거리를 상여를 따라 걸어갔다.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상여를 맨 행렬, 장례를 치르는 의식, 오열하는 가족 친지, 상여꾼의 노래가락, 봉분의 조성, 장례를 도와주는 마을 사람들의 모습은 농촌의 일상이었다.
당시 농촌의 가정은 대부분 가부장적 문화가 강하게 남아있었다. 가족을 대표하는 가장이 모든 가사를 책임지고 이끌어 나갔으며 가족 구성원의 별다른 생각 없이 순종해야만 했다. 우리 집의 가장인 아버지는 학교 교육은 받지 못하였으나 나름대로 당신과 주변에 대한 주관이 뚜렷하였다. 당신의 역할, 임무에 대한 책임, 자존심이 강하였으며 가족을 위해 농사나 부업을 통해 살림살이를 늘리는 데 애를 많이 썼다. 그리고 문중의 족보 편찬, 선상관리, 대소사를 주관하기도 했다. 10월에 선영시제나 집안에 기일 때 축문을 짓고 읽는 것은 아버지의 몫이었다. 또한 자녀의 교육이 집안과 문중을 일으켜 세우는 데 중요함을 늘 강조하였다. 이러한 가부장적인 문화와 아버지로서 역할은 이후 저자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다. 전통적인 가부장 사회, 특히 농촌에서 여성은 힘들었고 그 당시 지위는 약하였다. 여성의 기본적인 몫인 출산, 양육, 가사노동 등은 당연시되었고 거친 농사일도 남성 못지않게 해내어야 했다. 게다가 유교적인 남존여비 문화가 남아있어서 가정에 무시되기 일쑤였고 남자들의 폐행에 억울하게 참으면서 살아가야 했다. 저자가 성장한 1960년대 우리 지역에도 이러한 문화가 잔존하고 있었다. 어머니는 20세의 차남인 아버지에게 시집왔다. 징용으로 일본에게 끌려간 백부가 해방 전에 돌아가시자 자연히 맏며느리 역할을 하게 되었다. 삼촌 내분의 고모, 문중의 대소사 속에서 겪은 시집살이의 고단함을 자식들에게 가끔 말하시곤 하였다. 게다가 시집 온 후 10년 동안 자식을 두지 못한 잘못을 오롯이 여성인 당신에게 돌리고 수태의 효험이 있다고 하면 쓰디쓴 생약초라도 감내하였다. 또한 동네 어귀에 있는 사찰에 나가 생남을 위해 불공을 간절히 드렸다. 다행히나마 사남 일녀의 자식을 둔 것은 천지신명의 보답이라고 생각한다. 어머니에 대한 회상과 감정은 측은함과 미안함이 짙게 깔려 있었다. 훗날 조선시대 역사를 공부하면서 여성들의 비참하고 비인간적인 실상에 직면하게 될 때마다 어머니의 모습과 오버랩되기도 하였다. 사남 일녀의 형제는 두 서너 차이로 사남인 저자와 끝에 여동생이 있다. 형제들은 같은 공간에서 의식주를 포함해서 모든 생활을 하였다. 둥근 형태의 밥상 위에 큰 밥그릇과 몇 개의 반찬 그릇을 두고 각자 숟가락으로 떠먹었다. 또한 자연스럽게 동생들은 형의 옷가지를 물려받았고 좁은 방에서 서로 이불을 당기면서 잠자리를 함께했다. 가부장적 사회에서 형제 간의 서열을 중시하여 제사에 형 위주로 결정되었고 욕심나는 물건도 형에게 우선권이 있었다. 당시 식구 많은 농촌 가정의 흔한 모습이었다. 막내인 저자는 힘도 약했거니와 엄격한 가정질서에 도전하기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존재감을 확인받고자 했다. 갈등의 소지가 있을 때 끝까지 분투력을 발휘함으로써 아예 미리 인정을 해버리게 하는 것이었다. 시골 농촌에서 친구들과 생활은 형제 이상으로 긴밀하였다. 우리 마을은 150여 호나 되는 큰 부락이었다. 6.25 전쟁 이후 베이비붐이 일어나던 시기라 24명의 남자 동갑내기가 있었다. 친구들과 무리를 지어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동네는 물론이고 산이나 들에 쏘다녔다. 아직까지 생각나는 기억 몇 가지를 들면 동네에서는 사랑방에서 수다 떨기, 술래잡기, 닭서리 등을, 산에서는 나무하기, 칡뿌리 깨기, 열매 따기, 소풀 먹이기 등을, 들에서는 수박서리, 종달새 잡기, 낙동강에 헤엄쳐서 조개잡기, 헤엄치기 등을 했다.
별다른 놀이기구나 방법이 없는 시기였던 터라 시골에서 다니는 것 자체가 재밌는 놀이였다. 초등학교 때까지 이런 생활을 하였으며 각각 도회지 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끝났지만 그때 우정과 추억을 잊을 수가 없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볼 건데요. 개인의 무한한 잠재력을 이끌어내는 진실된 학교 교육을 위하여 이재철 저자의 나의 학교교육에서 배움과 가르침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